IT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시간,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, 일상 속 IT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자, 오늘 전해드릴 소식 세 가지 소식 준비했습니다. 삼성 반도체 주 3일제 이야기, 트위터 4천자, 토스뱅크 4% 금리 적용 세 가지 소식 전해드릴게요. 출근길에 들으시면 좋고 퇴근길에 더 들으시면 좋은 방송 바로 시작합니다. 네, 첫 번째 얘기부터 가보죠. IT 해설 시간, 주 3일제 실험에 대한 얘기예요. 그동안에 주 4일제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왔었었는데 이게 좀 무색하게 됐습니다. 주 3일제를 실험하는 곳들이 등장했기 때문이죠. 물론 이럴 때는 항상 전사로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일부 부서에 실험적으로 적용을 하지만 시작했다라는 데 좀 큰 의미가 있죠. 대상이 되는 회사는 삼성전자입니다. 이 삼성전자에 많은 직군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도 반도체 설비 직군, 기술 직군에 있는 엔지니어 분들을 대상으로 한다 그래요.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. 그러니까 좀 아쉬운 건 주말에 일을 하시는 거예요. 주말 3일간 몰아서 일을 해라. 이렇게 주말 전담제를 하시게 되면은 월, 화, 수, 목 4일 동안 쉴 수 있습니다. 대신에 8시간이 아니라 12시간씩, 12시간씩, 4시간씩 더 일하셔야 된다라고 하네요. 혹은 주 4일제도 도입이 됩니다. 금, 토, 일, 월요일에 일을 하고요. 그리고 하루에 8시간씩 일을 해요. 그러면은 월, 화, 수, 목 이틀을 쉴 수 있겠네요. 잠깐만, 금, 토, 일, 월. 수, 목, 금 3일을 쉴 수 있겠네요. 이거 역시도 확정은 아니라서 시범 운영하고 난 다음에 결정한다라고 하네요. 이것들을 추진하는 이유가 그 낮은 연차 직원들의 이탈률이 꽤 높다라고 합니다. 아무래도 오랫동안 일을 하는 거에 있어서 피로도는 높을 수밖에 없겠죠. 우리가 주 4일제를 이야기를 할 때 저는 항상 수요일에 쉬거나 아니면 금요일에 쉴 수 있는 거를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해보면 금, 토, 일, 월 일하는 것도 좀 매력적이겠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네요. 근데 물론 이제 쉴 때 같이 쉬지 못하니까 반대 여론도 많을 것 같기는 합니다. 이거는 내년에 도입이니까요. 도입되는 걸 보고 나서 이 삼성전자 실험 성공할지 실패할지 같이 한번 지켜보는 걸로 하시죠. 자, 두 번째 얘기입니다. 오랜만에 또 트위터 이야기 가지고 왔습니다. 앨런 머스크의 트위터 매번 소식들이 있네요. 트위터는 글자 수 제한이 있는 SNS예요. 지금은 옛날에 140자 정도밖에 안 됐었죠. 그것도 매력적이라 그랬었는데 두 배로 늘어나서 280자까지는 사용이 가능하거든요. 전 이걸로 충분할 것 같은데 <laughs> 앞으로 4,000자까지 늘리겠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 이거 역시도 공식적인 입장은 아니에요. 앨런 머스크한테 트위터를 통해서 한 사용자가 또 4,000자까지 늘릴 거냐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yes 라고 답을 한 거예요. 이게 또 일파만파 퍼져나가는 거죠.
이에 사람들은 글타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계속 리플을 달고 밑에 밑에 의견들을 내면서 참여를 했어요. 반대 입장에서는 트위터의 장점이 짧은 소통이기에 이 장점이 훼손이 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이거를 모두에게 줄 것 같지는 않다는 점입니다. 트위터에는 유료 구독제 서비스인 블루라는 기능이 있어요. 블루는 매월 8달러, 약 10,000원 정도의 금액을 내야 되는데 이걸 내게 되면 트위터를 편집할 수 있는 기능, 1080p의 동영상, 조금 고화질의 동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는 기능, 개인인지 기업인지 표시할 수 있는 기능들도 있어요. 올해 상반기에 잠깐 멈춘 이유가 그 개인정보 중에 이게 우회하게 되면은 누구든지 간에 공인처럼 이제 가짜 계정을 만들 수 있다. 이 이슈가 터져갖고 중단했었었죠. 지금 그게 해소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. 또 저희들의 관심사 중에 하나는 방송 계속 들으셨던 분들 아시겠지만은 트위터가 상반기에 NFT를 인증을 해서 자신의 프로필로 바꾸는 기능 적용했던 거 기억나시죠? 요거 블루에서만 사용이 가능했었었는데 이 부분까지도 적용이 되느냐? 이건 명확하지 않기는 합니다. 근데 일단 이런 행보들을 보게 되면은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고 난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씩 묶여있던 실타래를 풀어나가는 것 같아요. 광고주가 떠나갔던 것도 접기 시작했고 이제 스팸 계정이라는 것들 계정도 좀 정리를 시작했고요. 트위터 블루 기능을 넣기 시작하고 여기다가 이제 앞으로 이제 기대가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코인 결제를 붙여넣는 것들도 있고 NFT까지도 확장을 할 수 있겠죠. 명확한 건 이제 유료 사용자를 위해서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는데 그중 하나가 4천자 제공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한번 해보게 됩니다. 아직 트위터 블루는 국내에서 서비스가 되지 않습니다. 앞으로도 뭐 될 것 같지는 않아요. 계속 지켜보는 걸로 할게요. 마지막 소식입니다. 이번에 또 돈 얘기해야죠. 토스뱅크가 4%짜리 금리를 내놨어요. 그러니까 토스뱅킹 통장, 토스뱅크 통장의 기본 금리를 올린 겁니다. 따로 뭐 적금에 가입하거나 이러지 않으셔도 돼요. 이게 13일부터니까 오늘부터 바로 적용이 되고 여러분들께서 토스뱅크에 넣는 금액들 중에서 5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 연 4%, 5천만 원 이후는 2.3%의 금리를 제공을 합니다. 2.3%는 기존이랑 똑같아요. 처음에는 이걸 보고서 오, 그럼 무조건 토스에다가 돈 있으면 다 밀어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연 4% 이자면 괜찮잖아요. 근데 그건 아닙니다. 조금 복잡한 산식이 들어가게 되는데 5천만 원을 초과하는 것들이 얘기했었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억 원을 넣었다고 가정하게 되면은 자, 토스 통장 1억 원 있습니다. 생각할수록 행복한데 그럼 여기에 대해서 5천만 원 이하에는 2.3%의 금리가 적용이 되고 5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리에 대해서는 4%의 금리가 제공이 되는 거예요. 이 두 개를 합치게 되면은 연 3.15% 정도가 되는 거죠. 특징이라고 하면은 5천만 원 초과 상품에 대해서는 상한 금액 제한이 없다라고 하네요. 따라서 1억 원 이상의 고액 금액을 넣을 경우에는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겠죠. 그래도 대략적으로 한 70만 원에서 80만 원 사이라 연간 이자로 봤을 때까지는 아주 큰 금액은 아닙니다.
그래도 뭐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넣는 게 낫겠죠? 자, 키워봐요 적금, 이것도 금리가 인상이 됐어요. 키워봐요 적금 같은 경우에는 저도 지난번에 소개를 하고서 지난주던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유니콘이 탄생을 했었었는데 이거랑 똑같은 녀석이고요. 이것도 4.5% 금리를 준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. 13일부터 가입한 고객한테만 적용이 된다라고 하니까 개인적으로는 키워봐요 적금에 가입하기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자, 점점 금리는 올라가고 있습니다. 상대적으로 또 전세대출 금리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도 올라가서 좀 이자에 타격을 줬었는데 오늘 신문을 보니까 그쪽에는 좀 제동이 걸리는 것 같아서 다행이다 라는 생각도 드네요. 신기하죠. 저희가 2년 전이었던가요? 저희 방송 중에서 돈이 되는 IT라는 이름으로 제가 카카오 증권에 주목을 하자 연 5% 이상의 금리를 준다 라는 소식을 전했던 적이 있는데 그게 조회수가 2년 전에 4.2만 회까지 나왔었거든요. 야, 그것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5%에 몰렸던 때가 있는데 이제는 10%, 11%도 선택할 시기가 됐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참 신기하네요. 자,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. 저는 내일 또 더 재밌는 소식들, 도움이 될 수 있는 소식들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상 IT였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